고추가 키가 많이 큰데도 지금 고추가 전혀 넘어지거나 꺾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고추는 이렇게 많이 따먹었지만 엄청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. 자, 여기 이거 보이시죠? 이게 Y자로 된 것. 자, 이걸 양쪽에 박아줍니다. 그리고 이거 파이프는, 파이프는 이게 뺐다 꼈다 하는 겁니다. 이것은 매년 재활용하고요. 보관하기 좋게 뺐다 꼈다 하면 됩니다. 양쪽에 막아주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이렇게 오이망을 씌워줍니다. 오이망은 어, 종자 모종 파는 데나 이런 데 가면은 약 한 백 미터 되나요? 그것이 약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이렇게 오이망을 걸쳐만 놔-, 놓으면 가지가 옆으로 바람에 또는 비에 꺾어지거나 넘어지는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. 다 깨끗하게 잘 보이시죠? 자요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Y자 박는 거는 한 개당 한 농협에서 한 이천오백 원 정도 할 겁니다. 고추가 키가 많이 큰데도, 그리고 고추는 이렇게 키가 크면은 순을 잘라주면 됩니다. 그럼 옆에서 가지가 나와서 또 많이 달립니다. 고추 이쁘죠? 예, 아직 여기는 안 씌웠는데 이건 아사기 고추입니다. 오이 고추라 하죠? 또 이거는 가지 고추입니다. 가지 색깔 나는 가지 고추.